어느 햇살 좋은 날, 집 앞마당에서 오빠와 함께 뛰어놀며 즐거운 한때를 보내던 한 소녀. 그런데 이후 그녀의 인생에 세 번의 불행이 닥친다. 그리고 그녀는 그 불행들로 인해 세 번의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다.
소녀는 네덜란드 고우다 지역에 살던 모니크 반데르 보스트러. 어렸을 때부터 하키와 테니스 같은 역동적인 운동을 즐겨하던 유난히 활동적인 아이였다. 그런데 모니크가 13살이던 1998년 그녀에게 첫 번째 불행이 찾아온다.
I think her left leg is paralyzed from the hip down.
What? You mean she can't use it at all?
She'll need some physical therapy, but chances are slim, I'm afraid.
예기치 않은 사고로 모니크는 왼쪽 엉덩이 아래부터 발가락까지 왼쪽 다리 전체가 마비된 것이다. 결국 그토록 활동적이던 그녀는 더 이상 두 발로 일어설 수 없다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선고를 받게 된다.
그런데 그로부터 3년 후
And the next cyclist is Monique van der Vorst.
놀랍게도 그녀는 핸드사이클 선수가 되어 있었다. 핸드사이클은 다리 대신에 팔로 페달을 돌려 달리는 것이었는데,
What do you think, Mom? Better than yesterday, right?
Of course, sweetie.
Don't worry, Mom. There has to be something I can do. It doesn't mean I'm finished.
Oh, honey.
그녀는 생각지 못한 불행에도 희망을 잃지 않았고 재활치료 중 우연히 알게 된 핸드사이클에 흥미를 느끼곤 본격적으로 선수로 뛰게 된 것이었다. 그녀는 2001년 네덜란드 핸드사이클 선수권 대회에서 첫 메달을 딴 것을 시작으로 2001년부터 2005년까지 유럽 선수권 대회에서 3연속 우승을 차지하는 쾌거를 이룩했으며 또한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3개의 금메달과 2개의 은메달, 1개의 동메달을 따며 그녀는 핸드사이클의 여제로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다.
그런데 그녀에게 두 번째 불행이 찾아온다. 2008년 5월 곧 있을 베이징 장애인 올림픽을 목표로 훈련을 마치고 차로 이동하던 중 맞은편에서 달려오던 차와 충돌하면서 큰 사고를 당하게 된 것이다.
What did you do to deserve this?
Her right leg is paralyzed as well because her spine is very severely damaged due to the accident. She won't be able to use the lower half of her body from now on.
그녀는 그 사고로 인해 왼쪽 다리뿐 아니라 하반신 전체가 마비된다. 하지만
Mom, help me to sit. I have to train for the Olympics. <sighs> They're just around the corner.
Not in your condition, no.
No, no, no.
그럼에도 그녀는 절망하지 않고 재활치료와 훈련을 악착같이 받았으며 결국 2008년 베이징 장애인 올림픽에 참가해 두 개의 은메달을 따낸다. 그 후 그녀는 핸드사이클 외에도 휠체어 레이스를 시도하는 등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2010년 3월 돌아오는 런던 장애인 올림픽에서는 반드시 금메달을 따겠다는 일념으로 또다시 훈련에 매진하는데
Coming through!
그런데 대회를 얼마 안 남기고 동료 선수와 충돌한 모니크는 또다시 심각한 부상을 입게 된다. 그리고 이것이 그녀에게 닥친 세 번째 불행이었다. 사람들은 거듭된 그녀의 불행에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고 더 이상은 그녀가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실제로 더 이상 핸드사이클을 타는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없었는데 그로부터 약 1년 후
Oh. What? Isn't that Monique?
놀랍게도 일반 자전거를 타고 나타난 모니크. 두 다리로 힘차게 페달을 밟아 달리는 그녀를 본 사람들은 믿기지 않는 광경에 자신의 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세 번째 사고 이후 병원에 실려온 모니크.
She's having a seizure. We need to hurry up.
그런데 원인을 알 수 없는 심한 발작을 일으킨다.
We need to get into the OR now.
그리고 얼마 뒤 수술을 마치고 나온 그녀.
Mom,
I'm here, sweetie. Are you all right? I can't believe that you're going through this again. I don't understand, why is it happening to you?
my legs feels weird.
What do you mean?
I don't know. It feels like a twinge.
What are you talking about? You mean you can feel your legs? Oh my God. Doctor? Doctor? She can move her toes!
놀랍게도 수술 후 마비되었던 다리에 감각이 돌아온 것이다. 이후 발가락과 다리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고 얼마 후 드디어 모니크는 13년 만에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나 두 발로 걷게 된다.
Oh my God. This is incredible. Thank you, doctor.
It's a miracle. It's the only word for it.
모니크를 진료했던 의사는 사고가 그녀의 다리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알 수 없지만 그녀에게 기적이 일어난 것이 분명하다고 말한다. 한마디로 그녀에게 닥친 불행한 사고가 아이러니하게도 그녀를 일어서게 만든 것이다. 그녀는 이후 이탈리아에서 네덜란드까지 자전거를 타고 20일 동안 약 3,100km를 달려 자신에게 일어난 믿기지 않는 기적을 증명해 보였고 유명한 일반 사이클 선수팀과 계약을 했으며 현재 마라톤 풀코스 42.195km를 완주하는 것을 목표로 단거리 마라톤에 도전하는 등 제3의 인생을 즐기고 있다고 한다.
끝없이 불행한 사건과 좌절을 겪어야만 했던 모니크 반데르 보스트. 하지만 놀랍게도 그 불행들이 그녀를 다시 일어서 걸을 수 있도록 기적을 만들어 주었는데, 어쩌면 불행한 순간에 좌절하기보다 새로운 희망을 찾았던 그녀의 노력과 의지가 그녀에게 기적을 가져다 준 건 아니었을까.